수화물 좋았어.
아마 저 위가 지금, 아, 아까 너무 선선했는데 지금 일월이고 보입니다. 수영복 차림, 그리고 이렇게 머리는 안다. 지금 쿠알로아 렌츠 그거를 렌치 그거를 지금 신청해 놔가지고 열한 시 반까지 가야 되죠?
유티비라는 데고 일 인당 한 이십육만 원 정도예요.
응. 그거를 지금 세 명 거 신청해 해놓고, 네, 가고 구글 틀어서 가고 있습니다.
제일 인기 있는 코스라고 해서 신청했는데 주차를 해가지고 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쿠알로아 렌치
주차를 어디다가 하면 좋을까?
캐빈 체크인이 지금 souvenir shop 안에 있네요. 지금 여기 쿠알로아 magnet, 이거, 이거는 구 점 구구 구구 불이네. 이런 거는 다 구 점 구구 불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만 오천 원이야. 자, first 체크인 따라가야지 또 욕먹어요. First 체크인 ticket office. 아, 이쪽으로 통과해서 souvenir shop을 통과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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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photo, photo 체크하라고 그러고 쿠알로아 크라운 ticket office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놓쳤다 욕먹어요. 우리 안 그래도 열한 시 반에 출발인데 삼십 분 전에 도착이라 했는데 지금 십 분 지각했습니다. 열한 시 십 분에 도착했어요. 그러니까 농장을 체험하는 옷차림을. 이거 줄 서는 거 아니야? 아, 이건 승마인가?
여기 줄 서도 돼.
아, 유티비 랜턴 투어?
그래서 이렇게 한국말로
아까 뭐 이십칠?
그냥 지체되지 않게. 아, 모자를 벗으려고 했더니 모자가 이게 너무 커가지고. 어.
우리 가방이 없었으면 여기
네.
자, 찍어. 어? 어, 사진 찍어줘.
구해야 돼, 구해야 돼. 공룡.
해서가 해독하느라고 얼마나 얼마나 내가
지금 오늘 지금 엄청 일정이 복잡해요. 쿠알로아 랜치를 열한 시 반에 시작해서 두 시 반에 끝났죠? 그리고 열두 시 반, 한 시 반에 끝났죠? 한 시 반 좀 넘어서 끝났어요. 그래서 씻고 엄청 먼지가 많아서 진짜 온몸이 지금 뻐석뻐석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허겁지겁 또 세 시에 렌터카를 반납을 해야 돼요. 렌터카를 반납해야 되고 짐은 대, 대충 싸놔서 한 번 더 정리를 해야 되고 네 시에 또 골프를 예약을 해놨습니다.
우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진출하세요.
그리고 점심도 못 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사뭇 바쁜 일정을 소화해야 됩니다. 너무 꽉 차게 쓰려고 했나 봐요.
천 피트 앞에서 직진입니다.
지금 기름 넣는 거 해야 됩니다. 지금 몰라서. 어, 이분이 아, 알겠지.
몰라.
알로하 골프로 네 시에 예약을 해놨는데 지금 바로 출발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좀 일찍 왔는데 신랑이 아직 안 와서 렌터카 반납하고 올 거라고. 그리고 우리는 점심을 못했어요. 여기 지금 여기에서 버거 두 개를 시켰는데 하나는 콤보로 시켰고 하나는 단품으로 시켰어요. 그래서 콤보는 두 개 합해서 콜라랑 해서 십구 점 구, 어, 유에스디로 십구 점 구 달러, 이만 오천 원 정도, 아니다, 삼만 원이구나. 삼만 원 정도 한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포장 하나 하나 지금 했고, 여기 fish는 이렇게 fish 샌드위치하고 콤보, 네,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아, 빨리 먹, 와서 먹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카트가 필요했는데 카트가 세 시 삼십 분에 last였나 봐요.
No. It's gonna be cool weather today though, dude. We can.
그래서 카트가 이제 없대요.
Uh, I wanna try to drive. Um,
아, 지금 가, 짐을 들고 다니게 생겼습니다.
팔십육, 십만 원, 팔, 오, 팔, 사십, 십이만 원.
yeah, it's like yeah, <laughs> it's like somebody said, was it like every twenty-five years everything comes back in style or whatever?
그러니까 아무도 우리가 처음 온 줄을 모르나 봐요. 아무도 안내해 주는 사람이 없어. 네, 여기 첫 번째 라인이라고 생각하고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일 번 홀 표시도 없네?
일 번 홀이라는 푯말 저기에 있습니다. 앞에 사람 출발을 하면은 와, 이렇게 <laughs> 허허 벌판에서 치게 될 줄은. 우리 카트 갖고 왔으니까 참 이게 어렵게 골프 클럽을 가져왔으니 치긴 쳐야 됩니다.
쪽에 있나?
Nice. 방향이.
미국에서 첫 티샷, 하와이에서 첫 티샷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요 앞에 보낸다고만 생각하라고 항상.
아, 왜 이래. 이씨. 첫 홀에서 망하다니.
어?
완전히 파쓰리에 온 것 같이 카트도 세 시 반에 끝났다고 더 이상 안 빌려준다 그래가지고 카트도 없이 지금 이 짐을 다 들고 <laughs> 와, 오늘 고생하고 있습니다. 어, 그린도 안 좋아요. 여기 public이라. 원맨쇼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홀, 제 공은, 제 공은 여기 있습니다.
넣으면은 보기다.
자, 세알리겠습니다. 자, 어? <laughs> 자, 저 치겠습니다. 들어가나요? 예!
더블 펫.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합시다. 자, no more cart. 우리 자, walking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라운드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짐 짊어지고 그래도 이 번 홀 앞에 네 명이 가고 있어서 우리가 좀 걸릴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그린에 못 올렸습니다.
자, 파펫입니다. 나는 chip in 파 했고, second 파쓰리. 오, 거리 괜찮아요. 양잔디.
잔디는 양잔디, 그리고 푹신푹신해.
이게 양잔디라는 거야. 양, 양탄자 같은, 양탄자를 깔아놓은 것 같아.
어, 그치만 아쉬운 대로 그래도 우리가 미국에서 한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해보겠습니다.
어, 처음으로 미국에서 치는 거잖아?
아, 근데 선크림 발랐나요?
나 아까 발랐잖아.
지금 발랐어요. 그래도 좀 목 좀 발랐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르면 되지 뭐.
네. 우와, <laughs> 벌써 때렸습니다. 제, 제 클럽으로 지금 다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많이 갔어요?
뭐, 나 저쪽으로. 파파이브 세 번째 홀입니다.
오, 똑바로 잘 갔어. 아, 요즘에 좀 실력이 늘었구만. 땅을 정확하게
세컨을 쳤는데, 자, 거리를 몇 번 쳤습니까?
칠 번 쳤는데 정확하게 땅을, 아, 방향이 살짝 왼쪽 보고 있다.
네, 너무 많이 칠까봐 불안해서 세 번 쳤습니까?
좋아, 왼쪽 그 본대로 그대로 갔어. 본대로 그, 아, 살살 친다는 게 그지.
자, 세컨 샷을 날립니다. 거리가 날렸습니까? 자, 자, concede 하, 자, 해보세요.
딱 맞췄잖아.
자,
거리가, 거리를 딱 맞췄다는 거잖아.
이어하기, 퍼트, 퍼트 이어하기. 오, Yes, 보기입니다.
아,
다섯 번째 홀이라고 되어 있긴 해요. 쓰리, 파쓰리. 벙커에 빠지는 줄 알았는데 벙커가 딱딱해서 여기로 올라와 버렸습니다. 저도 벙커에 들어갔었는데 저기로 나왔습니다. 한국에 눈 올 때랑 <laughs> 똑같네.
어, 성적이 한국이랑 비슷해?
땅이, 땅이 굳은. 자, concede 줄 수 없습니다. 일 점 오 미터 넓게 나왔습니다.
아이고, 맨날 아쉬운 거야.
어, 씨, 아까 조금 더 보라고 그래가지고.
더 볼 필요 없을 것 같다. 칠 번 홀, 육 번 홀. 와, 실력이 많이 늘었네. 보니까. 오케이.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Good shot입니다. Good shot.
육 번 홀 세컨 샷입니다. 이제 한, 한 홀만 더 치고 가자고 하니까 잘 해보십시오. 약간 뒷땅 맞는 것 같긴 했지만 잘 올라갔습니다. 올라, on입니다. On. 붙였습니다. 자, 저도 몇 미터인지 좀 봐주세요.
어, 땅을 안 자, 여섯 번째 홀. 아, 조금 아쉽네요. 아까워. 오, 잘 맞는데. 똑바로 가는데. 오, 실력이 늘었네, 진짜. 마지막 홀인 게 아쉽습니다.
두 명 나인홀 십이만 원인데 두 명에. 근데 자, 비행기 시간 때문에 칠 번 홀까지만 쳤습니다. 아쉬워요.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도 그린 상태는 안 좋지만 양잔디라서 폭신폭신해요.
우리 알래스칸이었다가 할, 하와이안으로 바뀌고 지금 여기서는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저쪽에서는 우리 백을 해가지고 나왔어요.
무, 문제를 모르겠다고?
아, 참 항상 편안하게 가는 일이 없습니다. 여행은 난관이 있습니다. 지금 비행기에서 빅 아일랜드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그냥 야외로 나가는 느낌?
빅아일랜드, 코나. 여기는, 어, 어. 완전히 되게 약식이다.
네, 완전히 실외야, 실외. 예, 야외에 이제 나왔어요.
되게 약식.
근데 여기가 baggage claim이 이렇게 밖에, 밖이라 가지고 밖에 있어, 밖에. 그리고 음, 어, 우리 거 다 나왔네. 코나 공항에서 지금 내려가지고 딸을 기다리고 있어요.
어, 이제 나온다.
여기서 페어몬트 호텔까지 삼십 분 거리인데, 어, 택시를 부르려고 했더니 삼십만 원이 나와요. 삼십이만 원?
육십팔.
삼십, 삼십, 사십만 원 정도 나와.
약 사십만 원 잡아야 되나? 말이, 그건 말이 안 된다, 이거.
어떻게 삼십 분 거리에 택시가 사십만 원이 나와?
삼십 분 거리가 사십만 원이면 전, 전 세계에서 그런 데가 없어.
그래서 셔틀은 예약을 안 해서 안 된다고 그러고, 지금 버스는 열한 시에 네 시간마다 하나가 있다고 하는데, 아, 좀 진짜.
근데 호텔 전화가 왜 안 되는 거야, 도대체? 호텔을 전화를 좀 해봐, 호텔.
아, 네. 지금 버스를 기다리는 분들이 한, 두 분이 오셨어요.
아,
유럽에서 오셨다는데, 우리랑 똑같은 팔십 번 버스를 기다린다고 하니까 조금 안심이 됩니다.
그래도
지금 열한 시, 열한 시에 팔십
우버 very
Uber is a we cioè, we spoke with some people.
번. 우버가 세상에 삼십 분 거리를 가는데
They said that uh, Uber in this moment, cioè, it's uh, like one
사십만 원을 달래요. 아, 지금 도저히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버스는 무료라고 합니다. 우리 딸들 오면 되겠네.
The there is another app, Lyft, if you want. Uh, want uh, it's it's like Uber.
어, 우버?
Yeah, this one that is less expensive than Uber.
그
That's uh,
어.
음.
that's uh, <laughs> they said to us, but I, I don't know.
<laughs> 아, 반가운. 지금 우리, 우리만 기다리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 <laughs> 우리 가빈이가 잘 해결을 했네요.
영향력이 있잖아.
자, 저분들이 여기 이 차는 맞는데 지금 타겟을 갔다 와서 출발을 한다고 하니까 기다리면 된대요.
있으면은 안 들려. 엄마 아빠 그 같이 같이가 그러니까 엄마는 엄마는 안 그랬거든. 아빠도 독감 해가지고.
우리 둘이 왔으면 멘붕 왔겠지. 사십만 원 주고 들어갔고 딸들이 있으니까 든든하네.
아유.
어, 무료 버스를 타고 들어갈 수 있게 됐어. 물론 시간은 열한 시긴 하지만.
근데 우버가 우버가 수시로 가격이 변동하네. 열한 시 이십이 분.
그러니까 열한 시 이십 분에 왔어요. 와. <laughs> 야, 케빈.
겨우.
어.
아이, 아이, 아이. 한 시간 동안, 그지?
빙빙 돌아서 리조트를 그냥
모든, 모든 리조트를 다 지나가네.
다 지나.
포시즌, 힐튼, 뭐, 아까 워- 워커힐, 뭐, 없는 거 다 있었지.
고급 고급 호텔은 지금 다 돌아다녀.
코나, 뭐, 그리고 이제 village를 다 구경을, 다 도, 땡글땡글 돌아서 일하고 나오는 호텔 직원들을 태워가지고, 이제, 어, 다 다운타운에 데려다 주네요.
여기 원주민인 것 같아요.
호텔로 찾아가고 있습니다. 어. 호텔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별이 얼마나 많이 총총이는지. 와, 호텔이.